안녕하세요. 농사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글로바이오 장진욱입니다. 오늘은 응애가 죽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촬영 장소는 아산에서 오만 평 배 농장을 운영하고 계신 장창선 대표님 농장에서 촬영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같은 경우 배이가 배나무를 갉아먹고 있어서 많은 피해가 발생했는데 그 배이와 동시에 응애를 채취해서 죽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에 적용한 실험 기준은 각 오백 배, 천 배, 이천 배 희석배수를 적용하여 배이와 응애가 잘 죽는지를 확인함과 동시에 죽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현장 상황에 따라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으나 응애, 진딧물, 각종 나방류, 노린재, 청벌레, 개미, 그 외에 메뚜기 등등 강한 효과를 경험하였습니다. 일반적 기준으로는 천 배 정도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방 차원이시라면 이천 배 정도에서부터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천 배로 예방 방제를 진행하시다가 좀 더 높은 효과가 필요하실 때는 천 배로 만들어서 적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센 놈들이 나타났을 때는 오백 배로 희석해서 적용하시게 되면 평소 잘 안 죽었던 벌레들 같은 경우에도 바로 죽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강조드리지만 현재 대한민국에 유통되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방제용 약제가 접촉에 의한 효과를 통해 방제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꼼꼼하게 잘 살포하느냐가 방제 효율을 결정하는 포인트 같습니다. 작물 재배 과정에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정도로의 관리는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실험에 적용한 제품 원액을 강원대학교에 의뢰하여 실시한 사백육십삼 가지 농약 잔류 검사에서 농약 불검출 결과를 받았습니다. 실험에 사용한 제품은 농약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피엘에스로부터 자유롭고 방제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참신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상 중 음량이 고르지 못한 구간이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여기 보시면 여기 알이 있고 여기 보면 응애가 있네요.
응애 다 죽었는데? 뿌리니까. 응애 보셨죠? 계속 옆에서. 이게 지금 응애거든요? 응애잖아요, 여기. 응애거든요? 지금 약 뿌리니까 오백 배로 뿌렸더니 싹 죽어버렸어요. 네, 천 배로 죽는지 한번 확인하고 이천 배로 죽는지 확인하려고. 그리고 알도 보면은 백 퍼센트 부화하는 게 아니에요. 부화 안 되는 놈이 있고 부화되는 놈이 있거든요. 아마 이게 계속 침투력이 강하게 제가 설계한 거라 아마 묻으면은 불능알로 아까 변할 거예요. 그러니까 응애는 이게 확실히 죽어요. 배이 이놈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놈. 자, 약을 한번. 살아있죠? 살아있어요? 야, 죽었네. 죽었죠? 반응을 안 하네. 죽었잖아요. 죽었어요. 그죠? 야, 선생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선생님. 선생님 일어나세요. 죽었어요. 죽죠? 안 움직이잖아요. 자, 오백 배를 했을 땐 죽었어요. 여기 살아있잖아요. 자, 여기다 한번 줘볼게요. 요 밑에는 아까 뿌렸던 거예요. 마르면서 다 죽었잖아요. 그죠? 자, 요거. 여기 아까 두 마리. 이거요? 죽었잖아요. 안 움직이잖아요. 그 다음에 요거 금방 뿌린 거. 다 죽었어요. 아까 요거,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죽었잖아요.
오백 배로 하면 노린재까지 죽어요. 얘네들이 알에서 깨어나면 한 삼 일 지나면 또 알을 까요. 세대가 한 삼 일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삼 일 간격으로 약을 쳐야만 그나마 백 퍼센트는 안 죽으니까, 농약을 쳐도. 그러면 살아남은 놈들이 이제 늘어나기 시작하면 삼 일 간격이니까 한 이 주만 약 안 치면 몇 마리 살아남은 게 도로 원상복귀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인식 자체가 없으시는 거야. 그러니까 야, 약 치면 씨 일 년 내내고 뭐가 아예 싹 없어야지. 아니에요. <laughs> 어디선가 한 마리만 날라와도 얘네가 일정 기간 지나면 다시 원상복구 되는데, 얘네는 알 낳고 한 삼, 사 일이면은 또 알을 까니까 사이클이 돈단 말이야. 알에서 깨어나면. 그러면 한 이 주 지나면은 하나도 없던 게 거의 원상복구처럼 되는 거예요. 그 기간 우리가 방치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고, 우리가 좀 더 해충을 좀 더 경각심을 갖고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정도 어쨌든 밀도가 있긴 있지만 이게 엄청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그럼 어쨌든 그 사이에는 얘가 역할을 했는데 이제 약을 정기적으로 계속 해줬어야 되는 상황에서 못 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개수가 늘어나서 이 정도 된 거예요. 약을 안 뿌렸으니까, 고놈만 뿌렸으니까. 자, 지금 약 뿌렸거든요. 바로 죽네요. 천 배로. 죽죠? 다음은 죽어요. 네. 제가 볼 때 이천 배까지 죽을 것 같아요. 진딧물이 이천 배에 죽는데 응애는 더 잘 죽지. 천 배로 해서 찍었을 때 바로 죽었어요. 네, 증인 보시죠? 지금 바로.
응애는 죽는다.
응애는 이천 배까지 죽을 것 같아. 일 톤에 한 병 넣으면 돼. 요놈이거든요. 요놈. 바로 죽어버렸죠, 여기? 보이세요? 안 움직이잖아.
여기 안 움직이잖아. 천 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돈 생각해야 되니까 천 배면은 오백에 한 병 들어가야 되거든. 근데 천에 한 병 넣어도 죽, 죽으면 아깝잖아요. 지금 천 배 확인했어요. 그죠, 우리? 그러니까 이제 이천 배에 죽으면은 가성비 짱이야. 일 톤에 한 병 넣으니까. 그런데 이게 지금 아까 어, 응애 죽고, 아까 배이 죽고.
시간 없어. 빨리 얘기해줘야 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 이거 죽잖아. 이게 천 배. 살아있잖아. 자,
저단이네.
네. 갔네. 천 배로 해도 죽네요. 이천 배도 죽는다는 거예요. 천 배 이 정도면. 아까는 오백 배 했을 때는 닿자마자 일 초 만에 죽었고, 얘는 한 삼 초 정도 걸렸잖아요. 얘는 한 십 초 정도면 죽는다는 얘기예요. 봤죠? 제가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두 마리 있어요. 일로 오세요. 이천 배로 죽는 거 확인시켜 드릴게요. 배이 이천 배. 일로 오세요. 이천 배. 자, 여기 보시면 있죠? 건드려 볼게요. 움직이죠? 움직이죠? 자, 이제 이천 배로 한번. 한 놈은 뒤로 숨었고, 아까 천 배 할 때는 죽었거든요. 자, 이천 배 했을 때 숨는데 얘가, 그래서 이걸 뒤집어 볼게요. 저건 응애. 자, 지금 약 뿌렸고요.
자, 지금 맛이 갈라 그러죠? 이천 배인데 죽었네. 자, 이놈도, 자, 응애 죽는 것까지 한 번에. 자, 여기 지금 응애예요. 요거. 이놈은 지금 금방 맞은 거고, 이건 아까 밑에서 맞고 올라온 놈, 이놈은 죽었네. 죽었어요. 얘는 지금 맞은 놈. 얘도 죽었네. 빨리 죽네. 응애. 오, 예술인데 이거? 이천 배로도 죽는다고? 오, 확인했죠? 아니, 확인했냐니까 커피 없냐니. 아니, 배이가 그렇게 안 죽어요? 잘 죽는데? 너무 잘 죽는데? 이천 배로 했는데도 죽으면 일 톤에 한 병만 부으면 되잖아. 그러면 거저지. 이게 지금 노린재 죽는 거 확인했고, 개미 죽고, 진딧물 죽고, 이천 배로 했을 때. 그 다음 배이 죽고, 응애 죽고. 그러면 배에 문제 일으키는 것들은 또 뭐 있어요?
깍지.
깍지도, 깍지까지 확인시켜드리고. 그럼 깍지까지 죽으면 이거 하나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삼,
어차피 오일 성분이기 때문에 깍지는 맞으면 죽는다는 계산법이 내 계산법은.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혼용이 되냐?
그러니까, 응. 혼용이 되는데 이건 된다고, 이 버전은.
그럼 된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거 되면 이게 지금 이천 배를 했을 때 지금 다 죽는 거 확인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거 하나면 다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럼 약값이 현저하게 줄겠죠. 이것저것 뭐 농약 단가 싸다고 해도 이것저것 섞다 보면은 한, 한 차에 얼마 들어가요? 만약에, 그러니까 대략 이거 다, 다 넣었다 만약에.
그때그때 달라요. 일반적으로 뭐 깍지약, 응애약, 나방약, 균제 네 가지만 넣고 침투제까지 하면 다섯 가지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나와요, 대략?
이만 원씩만 잡아도 십만 원이요.
십만 원이죠.
예.
그럼 이게 지금 삼만, 삼만 삼천 원 갖고 이게 이것까지 이천 배로 된단 말이에요. 한 통에, 한 차에. 그럼 벌써 삼분의 일 가격인데 할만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확실하게 해드리려고 물도 여기 물 갖다가 다 탔고요. 제가 오백 배는, 오백 배 하면은 그냥 그 노린재 같은 경우에는 한 오 초 만에 죽어요. 그렇게 되면은 경비가 확 줄죠. 그리고 이게 친환경 농약 검출 안 되는 물질이거든요. 사백육십사 개 안 들어간다고. 그 냄새도 없잖아요, 얘는. 냄새도 없어. 냄새도 그냥 뭐 독하지가 않아, 생각보다. 그러면 이걸로 다 잡았잖아요. 저 응애 잡고 다. 이천 배로 잡았단 말이에요. 응애는 사이클이 삼 일이에요, 무조건. 뭐 실내든 실외든 얘네들 습성 자체가 알에서 깨어나면 삼 일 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치료제를 원하는 게 아니라 예방이거든.
예방은 못 오게 해야 되니까. 그런데 그게 이 넓은 면적 오만 평이나 되는 거를 어떻게 그거를 내 집 앞에 안방처럼 막아요.
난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걸 뿌려 놓으면, 이걸 정기적으로 뿌리면 한동안 붙어 있다가 그냥 뒤지고 뒤지고 뒤지고지. 이걸 뿌리면 안 온다가 아니라 이 사이클 자체를 한 일주일 정도만 잡아가지고 그냥 계속 치는 거야. 그러면 그 사이에 왔던 놈들이 그냥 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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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생기더라도 뭐 대세에는 그렇게 영향을 안 줄 정도로 개체수가 관리가 된다는 거잖아요. 지금 죽는 거 우리가 확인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직접 확인시켜 드린 이유는 제가 아무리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내 거에서 잡아갖고 지금 바로 봉우파지 다 죽었잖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지금 여기서 나오는 문제들은 다 해결이 된 거예요. 어느 정도는.
용주 같은 경우도 거기도 진딧물 있어. 배이도 있고 깍지도 있고.
이거 다, 다 가지.
그럼 난 내일 여기다가 거기다가 두 병씩 넣고 있을 거야.
천배로 하면 더 빨리 죽는 것 뿐이에요. 얘 했더니 한 십오 초 걸리네. 어, 이거를 뿌려서 개체수가 조금 늘어, 그러니까 다, 이 기간을 최대한 뭐 한 일주일 정도만 잡아갖고 계속 친다 그러면 얘네들 개체수가 확장이 안 될 거예요. 백 퍼센트 못 잡아도. 근데 농약 방제가가 칠십 퍼센트예요. 기본적으로 칠십 퍼센트 방제되면 열 마리 중 일곱 마리 준 거 확인되면 허가 내준단 말이에요. 그 때문에 농약도 맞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꼼꼼하게 얼마나 꼼꼼하게 쏘냐의 문제거든. 그래서 이천 배로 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만.
테이프가 응애는 잡았어. 내가 그거는 확인을 했어.
그래서 제가 어?
사네. 이천 번 약해네 그럼.
아니 이거는 잠깐만 한번 한번 더 확인할게요. 여기 써야 된다. 죽으려고 지금 똥구멍 쳐들잖아요. 그리고 이 효소를 먹잖아요. 그리고 꼭지가 굵어지기 때문에 잘 안 떨어져요. 죽었죠?
일단 알았어. 한번 내가 저거를 용주를 내일 또 약을 줘야 돼.
죽었어요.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뭐 말로만 아 이렇게 하면 죽어요가 아니고, 저는 현장 다니면서 같이 실시간으로 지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 돼야 뭐 저도 나중에 할 말이 있잖아요. 아니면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저희가 또 내부적으로. 그래서 저희가 단, 장점이 뭐냐면 빠른 시일에 변, 변종이 나타나더라도 한 이 주면 만들어서 바로 대응을 해요. 지금 그런 데 있어요, 몇 군데. 케이투도 사실은 저 화천의 인삼에서 뿌리응애가 안 죽어가지고, 뿌리응애 걸리면 저 밑에 다 갈아엎거든요. 약쳐봐야 소용없다고. 근데 그걸 죽일, 죽일, 죽이게끔 개발한, 더군다나 이천 배로 뿌리니까.
그래서 마그네슘 내가 같이 혼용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아까 잎을 보니까 건강해요.
케이투하고.
두껍고.
왜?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그나마 영양관리 잘하니까 애들이 뜯어먹어도 크게 문제없이 버텼지, 약하게 키웠으면은 바로 얘네들 장에 왔을 거예요.
마그네슘 계속 줬거든.
얘도 좀 맛이 다 죽었잖아요. 얘는 나중에 맞은 애거든. 얘보다 제가 좀 체력이 좋았겠지. 자, 뿌리고 나니까 마르잖아요. 그죠? 마르면 기어다니면 안 죽어. 그러니까 약은 칠 때 그때뿐인 거예요. 약효가 지속된다는 거는 그냥 우리의 생각일 뿐.
그러니까 안 맞으면 안 죽어요. 그래서 내가 응애 맞은 데를 열십자를 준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천천하게.
그러니까 뿌리고 났는데 만약에 안 맞은 놈이 한 삼십 분 지나고 나서 마른 다음에 지나가면 안 죽는다고요. 저게 액체가 있을,
그래서 케이투를 줄 땐 내가 항상 밤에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저녁 때 수분이 있을 때, 습이 있을 때 최대한 안 마르고 오랫동안 있게끔.
예.
그래서 저녁 때 주는 게 맞아요. 케이 쓰리로 깍지, 그 다음에 배이, 응애, 그 정도 죽이면 거의 다 죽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까지 와서 확인까지 시켜드리는 게, 제가 전화로 말씀드리는 것도 뭐 믿으시겠지만 직접 이렇게 같이 실시간으로 보면서 하는 게 중요하다. 사장님께서 확신을 갖고 하시는 거니까 마음이 편하실 거 아니에요.
아니, 케이투를 뿌리면은 이파리가 벌써 이렇게 나요, 맞은 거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천 배까지 했을 땐 죽으니까 이거 이 정도 선에서 세게 주면 빨리 죽는 걸 뿐이에요. 예. 빨리 죽냐 좀 천천히 죽냐. 근데 만약에 제가 이제 저기 노린재는 오백 배를 했을 때 한 칠 초 만에 죽었거든요. 아, 아, 칠 초 죽나 한 삼십 초 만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아, 노린재 영상도 있다. 내가 찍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저희가 케이 쓰리를 오백 배 희석한 물입니다. 이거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저희 본사 일오사사 이오구육, 일오사사 이오구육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